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끼리 베트남 나트랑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저희 가족들은 처음 출연이네요. 저희 엄마, 저희 아빠, 제 남동생입니다.
아빠 여행 가는데 어때?
<laughs> 지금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아빠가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요.
엄마 여행 가는데 어때?
저희 어머니십니다. 항상 여행은 출발할 때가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 출발 가보시죠. 네, 이곳이 바로 나트랑 깜난 공항입니다. 아버지한테 계속해서 즐겁냐고 묻고 있죠.
아빠 베트남 가니까 좋아?
음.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네요.
어, 맞아. 그 리조트. 어, 조심.
따라따라따. <laughs> 이것이 바로 저희 숙소인데요. 바로 이곳이 나트랑 빈펄 롱비치이고요. 저희는 two bed 풀빌라로 예약을 했습니다. 숙소가 정말 굉장히 좋더라고요. 정말 영상에서도 말하고 있듯이 저희 집이면 좋겠더라고요. 어, 방도 세 개나 있고 화장실도 세 개씩 있어서 어, 가족끼리 놀러 가시기에 정말 최고의 숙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머물렀던 방. 아, 이게 동생이 썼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숙소는 어, 제가 가본 풀빌라 중에서는 가장 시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는 저희 가족들만 쓸 수 있는 수영장 풀이 있고요. 아, 이게 한 1시간 뒤에 해가 뜨더라고요. 이 층에서 본 view인데 와, 너무 멋있어서 지금도 또 가고 싶어요. 약간 보면 마음의 안정이 되는 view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잠깐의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 저희는 이때 바로 씻고 새벽 여섯 시부터 조식을 먹으러 갔는데, 어, 조식은 나쁘지 않았던 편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건 역시 쌀국수인데요. 여러분들 가신다면 꼭 쌀국수 드셔보시고 또 맥주도 한 잔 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맥주도 같이 드시면 조식이 훨씬 더 맛있어질 거예요. 조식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물론 이 숙소 그 풀빌라도 굉장히 좋지만, 어, 가는 길에 이렇게 인생샷 찍을 수 있는 데도 있으니 꼭 찍어보세요.
거의 못 잤는데 조식만 먹고 <laughs> 저렇게 바로 수영하게 되더라고요. 수영장이 너무 예쁘고 풀빌라에 수영장이 있으니까 편해서 진짜 계속 수영만 했던 것 같습니다. 물속에 이렇게 들어갔고요. 저희 아버지랑 저희 동생이 저렇게 재밌게 노니까 아, 가족끼리 여행이 정말 이런 즐거움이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쟤는 왜 저러는 걸까요? <laughs>
숙소에서 사십 분, 어, 호텔에서 주는 셔틀버스를 타고 나오면 시티가 나오는데 사실 관광할 거리는 정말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제일 제가 좋았던 건 카페인데요. 그 카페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다시 저희는 이렇게 숙소로 돌아가게 되는데 가는 길에 오토바이가 정말 많더라고요. 이렇게 숙소를 돌아와서 다시 이제 힐링을 취하는 길이 제일 여행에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낮에도 예쁜데 밤에 보니까 뭔가 운치 있으면서 굉장히 분위기 있더라고요. 정말 또 가고 싶네요.
따당! 다음날 아침에는 이렇게 풀빌라 안에 있는 시설 중에 피트니스 클럽 가서 같이 가족끼리 운동을 하셔도 돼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또 역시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복을 한 세 개는 가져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영상 보니까 또 진짜 가고 싶네요. 여러분들 저는 가족여행으로 어, 나트랑 정말 추천드립니다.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빠.
그냥 계속 이렇게 숙소에서 춤추고 노래 듣고 먹고 수영했습니다. 정말 별게 없어요. 근데 이게 관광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더라고요. 아, 진짜 지금 한국이 추워서 그런지 또 한 번 가고 싶네요. 제 춤 실력인데요. 왜 이렇게 못 추는 것 같지? 이곳은 리조트 안에 있는 공용 수영장인데요. 여기도 굉장히 멋있었어요.
저희는 저녁에 밥을 먹으러 시티로 갔는데요. 인터컨티넨탈 씨푸드 뷔페로 향했습니다. 음, 사실 한국만큼 퀄리티를 기대하고 가시면 실망을 하실 것 같고 나쁘진 않았습니다. 다만 해산물이 그렇게 싱싱하진 않았어요. 그래도 시원한 맥주와 함께 밥을 먹기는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트랑 여행기가 마무리됐는데요. 다시 보니까 꼭 가고 싶네요. 가족끼리 힐링 여행을 하고 싶다면 나트랑 추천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